뒤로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앞으로 떨어지시는 분들, 회전이 없구나, 쏟아져서 잘 못하시는 분들이 왜 그런지를 설명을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프로랜서티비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피니쉬가 잘 안 잡히는 분들을 위해서 레슨을 준비를 했는데요. 내가 치다 보면 이렇게 피니쉬가 앞으로 쏟아지거나 또는 몸이 이렇게 들려서 피니쉬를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 내가 피니쉬가 왜 안 되는지, 그리고 피니쉬를 잘 잡아야만 공 구질을 바로 만들 수 있다는 그런 점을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로 우리가 피니쉬를 잘 못 하시는 분들, 이렇게 앞으로 쏟아져서 잘 못 하시는 분들이 왜 그런지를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가 스윙을 하실 때 체중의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느냐면, 백스윙을 했을 때는 몸의 회전을 통해서 오른발 뒤꿈치로 오시게 되고요. 자, 이때 오른발 뒤꿈치에서 다운스윙을 했을 때 회전이 되면서 몸통이 회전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왼발 뒤꿈치로 체중이 올 수 있게 돼요. 이렇게 회전을 잘 했을 때. 근데 내가 백스윙을 하고 나서, 어, 백스윙을 하고 나서 체중 이동이 왼쪽으로 되지 않고 왼쪽 뒤꿈치로 회전이 되지 않고 몸이 앞으로 쏟아지면서, 그러니까 회전이 없고 공을 치려는, 공이 나보다 앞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공을 너무 치려는 욕심이 과하다 보면 회전이 없게 되면서 체중이 앞쪽으로 이렇게 쏠리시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체중이 이렇게 앞에 있는 분들, 피니쉬 때 그런 분들은 대부분 다 회전이 약해서, 회전이 부족해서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백스윙 하고 나서 이렇게 앞으로 떨어진다, 피니쉬를 할 수 없고 이렇게 앞으로 간다, 요런 분들은 아, 내가 회전 연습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백스윙 하고 나서 백스윙 하고 나서 체중을 오른발 뒤꿈치에 실려있는 체중을 왼발 뒤꿈치로 보내준다.
꼬여있는 내 몸을 풀어준다 라는 생각으로 왼발 뒤꿈치에 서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백스윙 오른쪽, 오른발 뒤꿈치에서 왼발 뒤꿈치로 풀어준다 라는 생각으로 왼발 뒤꿈치로 서주셔야 돼요. 이 연습을 하실 때는 스윙 크기를 크게 하시기보다는 자, 백스윙, 다운스윙 이런 식으로 회전을 계속 멈추지 않는 연습이 필요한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자, 백스윙, 다운스윙 이런 식으로 계속 회전을 스윙하는 내내 멈추지 않겠다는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 거죠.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내가 백스윙 하고 나서 회전이 없게 되면 공을 치려고 하는 채가 또 떨어지는 이 힘에 의해서 몸이 앞으로 쏠리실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채는 공 쪽으로 나가지만 채는 공 쪽으로 나가지만 내 몸 쪽은, 몸은 계속 뒤쪽으로 회전을 열어주는 느낌? 열어주는 느낌으로 진행시키셔야 돼요. 그래야 네. 앞으로 쏟아지지 않는 거죠. 이런 식으로 회전을 계속 해주시는 느낌. 이렇게 해주셔야 뒤꿈치로 딱 서면서 피니쉬를 해주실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내가 회전을 멈췄다, 멈췄다 그렇게 되면 앞으로 이렇게 쏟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백스윙 하시고 나서 회전 멈추지 않고 계속 도는 느낌. 그래야 왼발 뒤꿈치 쪽으로 체중이 가면서 피니쉬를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회전이 없는 분들은 피니쉬가 백스윙 하시고 나서 채를 앞으로 떨어뜨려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많이 쏟아지세요. 그래서 오른발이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오면서 쏟아지는 느낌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스윙하는 내내 회전을 멈추지 않고 오른발 뒤꿈치에서 다시 왼발 뒤꿈치로 계속 회전해주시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뒤꿈치로 이렇게 딱 설 수가 있는 거죠. 자, 두 번째로 내 몸이 백스윙 하시고 나서 이렇게 뒤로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앞으로가 아니라 뒤로 가시는 분들은 내 척추각이 유지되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이렇게 배치기를 한다거나 어깨가 원래대로 풀리지 않고 오른쪽 어깨가 떨어져 있는 이런 피니쉬가 만들어지지 않고 오른쪽이 튀어나오면서 피니쉬를 하시니까 이렇게 뒤쪽으로 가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연습하실 때 어떤 연습을 하시냐면 백스윙 때는 내 왼쪽 어깨가 공을 보고 있고 피니쉬 끝났을 때는 오른쪽 어깨가 공을 본다는 느낌으로 연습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백스윙, 두 번째는 그대로 어, 횡턴을 한다는 느낌으로 오른쪽 어깨가 떨어져 있게끔 연습을 해주시는 거죠. 그래야 피니쉬가 이렇게 들리지 않고 배치기도 방지하면서 다운스윙을 피니쉬까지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첫 번째는 이렇게 오른쪽 어깨가 떨어져 있게끔 피니쉬를 해주셔야 이렇게 뒤로 배치기가 되면서 피니쉬가 안 잡히는 이런 문제점을 고쳐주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문제는 내가 앞으로 떨어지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아, 내가 스윙을 하는 내내 회전이 없구나. 다운스윙 할 때 회전이 없기 때문에 백스윙하고 이 클럽이 앞으로 떨어지는 이 힘 때문에 내 몸까지 이렇게 같이 딸려 나가는구나 라고 생각하셔야 되고, 두 번째로 이렇게 들리시는 분들은 아, 내 어깨가 횡턴을 하지 못하고 이렇게 하지 못하고 오른쪽이 들리면서 피니쉬가 되는구나. 그래서 이렇게 뒤로 물러나는구나. 요거를 생각하셔야 돼요. 이렇게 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렇게 배치기가 많이 있으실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어깨가 계속 공을 보는 이미지로, 공이 원래 있던 위치로 어깨가 바라보고 있는 느낌으로 다운스윙을 해주셔야 이 문제점을 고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첫 번째는 내 몸이 이렇게 앞으로 떨어지시는 분들은 회전이 부족한 거, 회전이 부족하기 때문에 뒤꿈치로 가지 못하고 백스윙, 다운스윙 이렇게 뒤꿈치로 설 수 있는 연습을 해주셔야 되고, 두 번째 분들은 내가 오른쪽 어깨, 골반, 발이 튀어나가면서 내 오른쪽이 밑으로 떨어지지 않는구나. 그래서 내가 최대한 오른쪽 어깨가 공을 볼 수 있게끔 피니쉬 연습을 해주셔야 되는 거. 그래야 척추각이 유지되면서 이렇게 몸이 돌, 돌, 돌면서 스윙을 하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공을 볼 수 있게끔 연습을 해주셔야 되는 거죠. 그래야 피니쉬를 잘 잡으실 수가 있어요. 피니쉬를 잘 잡았다는 거는 그만큼 내가 이 스윙이 과정이 원활했다는 거거든요. 근데 피니쉬를 잘 못 잡았다는 거는 스윙의 과정이 뭔가 잘못됐기 때문에 피니쉬를 잡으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피니쉬를 체크해 보시는 것도 스윙이 원활하게 되는 게 어, 훨씬 더 연습하실 때도 좋고, 그리고 어, 과정이 좋다는 게 되니까 피니쉬를 체크해 보시는 게 훨씬 더 좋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제가 피니쉬가 안 잡히는 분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연습하셔야 되는 것도 설명을 드렸고요. 피니쉬가 왜 중요한지까지 설명을 드렸으니까 꼭 연습해 보시고 멋진 피니쉬를 만들면서 골프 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레슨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레슨티비였습니다. 안녕.
In the trap, we ain't fucking with the lane, fuck, fucking with the lane. We ain't fucking with the lane.